안녕하십니까. 도서관에서 논어 읽기 이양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삼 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자왈, 이삼자 이야 위은호, 오무은호이, 오무행이 불여 이삼자자, 시구야. 자, 이삼자는 뭐 여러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야, 내가 위은호, 뭔가 숨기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오무은호이, 나는 숨겨두는 게 없다. 뭐 꼬불쳐둔 게 없다라고 하는 것. 오무행위, 자, 행은 그 나는 행, 어떤 일을 하고서 이 불여 이삼자자, 여러분과 함께하지 않은 것이 없다. 시구야, 이게 바로 나다. 구는 공자 당신의 이름이죠. 그래서 이게 구다. 그러니까 이게 바로 나다라고 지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구절이 왜 나왔을까? 아마 이 제자들이 우리 선생님이 우리한테 다 안 가르쳐주고 뭔가 어, 비법을 이렇게 꼬불쳐 놓고 계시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셔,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 어떤 그 무협지 같은 걸 이렇게 보면 어, 스승이 이 제자들에게 정말 이 비수, 비법은 하나 이렇게 딱 남겨두고 전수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이렇게 딱 꼬불쳐 놓고 있지 않습니까? 어, 아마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었지 않았나 싶죠. 그런데 공자는 그런 거 없다. 나는 그냥 다, 이, 다 밝힌다. 다 이렇게 까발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런 점에서 공자는 어, 당신의 뭔가 이렇게 이 당신 당신만의 뭘로 이렇게 남겨두려고 하지 않았고 제자들하고 늘 같이 하고 싶어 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아무 말이나 제자에게 다 하시지는 않았겠죠. 왜냐하면 그거는 그 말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없는가의 문제일 겁니다. 소화할 수 없는데 그 말을 하게 되면 어, 그거는 그 이 제자가 이렇게 이, 이 소화불량에 걸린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 말을 가려서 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숨겨두지 않고 그거를 소화할 수 있는, 예를 들면 어, 이렇게 안회 같은 사람에게는, 제자에게는 다 말을 하셨겠죠. 뭐 이런 것들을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 장을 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교, 문, 행, 충, 신. 자, 이건 지금 이제 공자가 네 가지 어떤 이 교, 어, 교과목 또는 뭐 네 가지 이, 이 네 가지 어떤 이, 이, 이 가르침을 했는데 그 네 가지가 문과 행과 충과 신이다라고 했습니다. 문은 어, 물론 글자를 포함한 것들이겠죠. 문자 또는 뭐 문화 어, 또는 뭐 문명, 뭐 이 문화 뭐 이런 것들이겠죠. 어떤 그러니까 글자가 중심이 된 뭐 어떤 걸 겁니다. 그리고 행, 행이야 이제 뭐 실천일 텐데요. 그리고 어, 충, 충은 어, 앞에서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냥 어, 상명하복이라든가 이런 걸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 글자 그대로 중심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음 한가운데서 나오는 진실된 마음입니다. 그게 이제 이 충이죠. 그런 어떤 어, 질박한 마음, 거짓을 말하지 않는 마음, 그게, 그게 충이죠. 그러한 어떤 질박한 마음 상태에 대해서 어, 가르쳤고, 또 신은, 자, 신은 어, 다른 사람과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충은 기본적으로 자기 내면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내면에서 그 이 진실된 소리를 하는, 진실된 말을 하는 거고요. 신은 이게 이제 약속이기도 하고 뭐 신의 뭐 이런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과 관계에 있죠. 그 관계가 관계에서 하는 어떤 말 또는 행동 이런 것, 특히 이제 말과 관계된 것들일 텐데요. 그것이 음, 그 약속이 지켜지는, 그 말이 지켜지는 것. 그래서 신의가 있다 또는 이 신험이 있다. 그것이 실제로 실천되는 그러한 모습이 신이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과 행과 충과 신, 그렇게 되면 그 이 행을 조금 더 어, 좁혀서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 신도 물론 행에 해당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조금 더 좁힌다라면 그, 그거를 어떤 그 의례의 행위라든가 이런 걸로 좁혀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가르침을 했다. 예, 그 다음 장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활, 성인 오부득이 견지의, 득견 군자자 사가의. 또 말합니다. 자활, 선인 오부득이 견지의, 득견 유항자 사가의, 무의 위유, 허의 위영, 야기 위태, 나노 유항의. 자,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활 성인, 성인을 오부득이 견지, 내가 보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성인을 지금 만나기가, 만날 수가 없다라고 했죠. 득견 군자자. 성인은 못 만나지만 군자라도 볼 수 있다라면 사가의, 괜찮을 텐, 괜찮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성인을 만날 수 없지만 그래도 어, 군자 어, 정도에 해당되는 그런 사람이라도 만날 수 있다라면 그것도 괜찮은 거 아닌가 라고 하면서 어떤 자기 위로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도 뭐 비슷한 소리입니다. 선인 오부득이 견지. 선인에 대해서 내가 만나지를 못했다. 근데 득견 유항자, 어떤 항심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어, 이때 저때 계속 마음이 막 엇갈리고 바뀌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항심이 있는 사람이라도 만날 수 있다라면 사가예 괜찮다. 자, 그런데 이런 사람도 만나기가 쉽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성인, 군자, 선인 또는 항, 항심이 있는 사람 다 만나기가 힘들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이유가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데요. 무의유, 없으면서도 있는 것처럼. 이때 없다라고 하는 게 무엇이 없는 거겠습니까? 당연히 뭔가 이 갖춰진 어떤 이 능력 또는 뭐 이렇게 인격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게 없으면서도 그거를 겉으로 이렇게 꾸미는 거죠. 있는 것처럼 자기를 이렇게 포장하는, 그게 이제 뭐 교언영색과 같은 것들이겠죠. 허위위여, 비어 있으면서도 내면이 이렇게 차 있지 않으면서도 마치 내면이 잘 이렇게 이 갈무리 되어 있는 것처럼. 또 약이 위태, 약은 어, 약속할 때는 뭔가를 이렇게 딱 묶는다 이런 의미다라고 그랬죠. 근데 이 묶, 묶으니까 당연히 조그맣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약에는 아주 이렇게 조그맣다라는 의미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또는 이 공, 공궁하다, 그러니까 약, 이 가난한 것도 약이라는 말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그런데 뭐 그런 가난함 이런 것들이 아니라 어떤 속이 이렇게 좁은 거죠. 조그맣습니다. 그런데도 마치 위태, 태연한 것처럼, 어, 태연자약한 것처럼 꾸민다라고 하는 겁니다. 난호 유황. 그러니 항심을 갖기에 어렵다. 자, 그래서 사람, 사람들이 없으면서도 있는 것처럼, 또 이렇게 텅텅 비어 있으면서도 마치 내면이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내면에 어떤 아니면 뭐 조금밖에 없으면서도 이렇게 태연자약한, 아주 이 태자가, 태자가 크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활개가 이 펴, 펴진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당, 공자 당신이 살던 그때에 항심을 가진 사람도 만나기가 쉽지 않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 다음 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조의 불광, 익불석숙. 자, 이 공자가 낚시질을 합니다. 그런데 낚시질, 공자는 낚시질을 하, 하지만 그물을 쓰지는 않았다. 그리고 익불석숙입니다. 자, 주살, 그러니까 활, 활을 쏘는 거죠. 주살을 쏘지만 숙은, 익불석숙의 숙은 잠자는 새를 가리키는 겁니다. 잠자는 새를 쏘아 맞추지는 않았다. 여기 보시면 앞에서, 앞장에서 성인, 또 군자, 착한 선한 사람, 또 항자, 이렇게 네, 네 명이 나왔는데요. 그러면 공자는 그 중에 어디에 들어가겠습니까? 뭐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어, 이 구절을 어, 이, 여기에다 이 편집자가 넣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런데 생명을 가진 사람인 이상 먹고 살아야겠죠. 어, 그래서 낚시질도 하고 또, 어, 이 활로 어, 새도 쏘아 맞춰서 잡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의 그 이 낚시질, 낚시질은 하지만 그물질을 하지는 않았다라고 하면서, 그거는 그물질을 하면 과도하게 일단 잡는다라는 측면이 있죠. 또 하나는 조그만한 고기까지도 다 이렇게 이 잡아들여 버리는. 그래서 심지어는 현대는 막 씨를 말린다 뭐 이런 소리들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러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맹자는 이것에 어떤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요. 어, 군주가 해야 될 어떤 그 제도 중에 하나가 이 백성들로 하여금 이 너무 그물코가 좁은 거를 못 쓰게끔 해야 된다. 그래서 그물코가 그래도 꽤 이렇게 헐렁헐렁한 거, 그래야 큰 고기만 잡겠죠. 그런 그, 그, 그러한 어떤 정책을 군주가 시행해야 된다. 뭐 이런 소리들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공자는 뭐 그물코 자, 이 좁은 그물코뿐만이, 큰 그물코뿐만이 아니라 아예 그물을 쓰지 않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새를 이렇게 잡는데, 새를 잡을 때도 잠자는 새는 쏘지 않았다. 아, 그거는 어, 잠자는 새 쏘면은 뭐 잡기 쉽겠죠. 그렇긴 하지만 그거는 어, 어떤 이 마치 이 세속적인 표현으로 하면 뒤통수 치는 것과 같은 뭐 이런 느낌들이 들겠죠. 어, 그래서 어, 나는 새를 이렇게 잠자지 않은 새를 이렇게 이 쏨으로써 어, 그 최소한의 어떤 뭐 예의라고 해야 될까요? 어, 또는 뭐 이 먹는 것이 가지고 있는 어찌할 수 없는 어떤 비극들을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그 아무리 이 자연을 또는 생명을 아낀다 하더라도 안 먹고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쏘아 마치고 또 그물 이 낚시질을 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그러나 공자는 이런 식으로 했다. 자, 이런 걸 보면은 우리가 아, 공자가 어떤 사람이구나 라고 판단해 볼 수도 있겠죠. 앞에 구절을 나온, 앞에 나온 걸 본다면 성인 또는 군자 또는 착한 선인 아니면 항심이 있는 사람. 이게 이 중에 어떤 것에 해당될까? 이거는 이, 이 글을 읽는 사람들이 판단해 볼 수 있는 것들이겠죠. 예, 그 다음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활, 계유 부지이 작지자, 아무시야, 다문, 택기 선자의 종지, 다견이 지지, 지지차야. 자, 계유, 부지이 작지자, 대개 부지 알지도 못하면서도 이 작은 뭐 행하는 사람 또는 뭐 뭔 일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 아무시야, 나는 이런 것은 없다. 그러니까 공자는 어떤 걸 행할 때 모르고서 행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다문. 그리고 예, 그래서 공자는 다문 많이 듣습니다. 택기선자의 종지. 그리고 많이 듣지만 그 들은 걸 전부 다가 아니라 그 중에서 좋은 것, 선한 것만을 골라 잡아가지고 그것을 따른다. 그리고 또 다견이 지지, 많이 보고 그것을 기억한다. 이때는 이제 이, 이 기억한다, 식보다는 뭐 이 지가 좀 더 좋을 수 있겠죠. 그래서 많이 보고서 그걸 잘 기억, 이, 기억하는 것. 그것은 어, 지지차야, 어, 알매 다음이다. 아, 그래서 먼저 이 많이 듣고 그거를 그 중에서도 골라야 된다라는 거죠. 좋은 것을. 그리고 좋은 것을 골라서 그걸 따르는 것. 그게 어, 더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그다, 그보다 못하면 그냥 많이 보고 기억하고 있다가 그것을 따르는 것. 그냥 그건 이, 이 좀 더 낮은 차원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알지도 못하면서 막 하는 것. 그거는 해서는 안 되는 거겠죠. 예, 이십팔 장입니다. 호향 난여언, 동자현, 문인혹, 자활, 여기지냐, 불여기퇴야, 유하심, 인결기이진, 여기결야, 불보기왕야. 호향, 예, 호향은 이제 지역 이름인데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곳이 어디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호향, 그 지역 사람들하고는 난여언, 더불어서 말하기가 어려웠다. 무슨 이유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그 지역 차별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동자현, 그 호향의 그 어린아이가 공자를 뵀습니다.
그러니까 문인이 혹, 이때 문인은 공자의 문인들이겠죠. 공자의 문인들이 미혹되었다. 그러니까 공, 우리 선생님이 그럴 수가 있어? 어때 이 난, 이 호양 사람을 만날 수가 있지? 막 하면서 이게 웅성웅성 거린 거죠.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막 이런 것들일 겁니다. 자, 그 소리를 듣고 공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기지냐. 그가 나오는 것을 허용했다. 그러니까 지금 공, 이, 왜 공자를 만났겠습니까? 뭔가 가르침을 받으려고 어, 만난 거죠. 그러니까 그 가르침을 받으려고 한다는 것은 좀 더 그 진보, 더, 더 나아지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것을 허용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가 나, 더 진보하려고 하는 것을 내가 허용했다. 그러니까 만나준 거라는 겁니다. 불여 기태야. 그, 이, 그가 이 물러나는 것, 어, 후퇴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유하심. 그런데 뭐가 심하단 말인가? 뭐가 잘못됐단 말인가? 이런 얘기를 하죠. 그리고 또 계속해서 얘기합니다. 인결기이진 여기결야. 사람이 어떤 사람이 됐건 결기, 자기를 깨끗이 해서 이진, 진보하려고 하면, 나아가려, 나 더욱더 이렇게 발전하려고 하면 여기결야. 그가 깨끗이 이미 한 것들을 허용, 이, 허용해야지. 그러니까 그와 그 깨끗이 한 것과 함께 하는 것이고, 불보기왕이야. 기왕, 그러니까 기존에 잘못한 거죠. 그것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이 보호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존에 잘못한 것까지 뭐 잘했다라고 이렇게 보호해 주는 게 아니라 지금 그것을 결기, 자기를 깨끗하게 해서 더 나아가려고 하면 그것을 인정해주고 그래서 함께 해야 되는 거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점에서 공자는 어떤 그 지방 차별 같은 것들을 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아무리 문제 있는 집안이다, 어, 이, 고, 장, 이, 곳이라 하더라도 그 거기에 사는 사람이 자기를 어, 올바르게 깨끗하게 하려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함께하고 도와주고 응원해주는 그러한 공자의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십구 장입니다. 자활 인언어제 아욕인 사인지의. 자, 공자가 말합니다. 인은 먼, 멀리 있는 것인가? 아욕인, 내가 인 어질고자 하면 사인지, 예 어질미 이른다. 자, 인이라고 하는 게 늘 이렇게 공자가 논어에서 보면 어, 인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어려운 것처럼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거는 뭐 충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있지만 인은 아니지. 그거는 뭐 맑음, 깨끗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인은 아니지. 뭐 이런 식으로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또 반면에 여기처럼 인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면 하는 것이다. 바로 이루는 것이다. 그래서 어, 당연히 인의 어떤 그 차원이 있겠죠. 지금 어, 일상사에서 그 어질을 실천하는 할 수도 있고, 어, 그러나 그렇다 해서 그걸로 해서 인, 인이 전부 내가 어, 이렇게 다 한 건 아니고 그보다 더 어, 훨씬 포괄적이고 고차원적인 그러한 인도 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일상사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인의 어떤 그 측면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장입니다. 진사패문, 소공 지례호, 공자왈, 지례, 공자퇴, 읍 무마기이 진지, 왈, 오문 군자 부당, 군자 역당호, 군치어 오위 동성, 위지 오맹자, 군이 지례, 숙부지례, 무마기 이고, 자왈 구야행, 구유과 임필지지. 자, 진사패가 묻습니다. 소공 지례호. 소공은 예를 압니까? 그러니까 공자가 지례, 예를 안다. 그러니까 공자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공자가 퇴, 물러났죠. 읍 무마기이 진지. 그리고 어, 읍, 무마기가 읍하고서 나왔습니다. 자, 그러고 말을 하기를, 지금 이제 무마기가 공자 제자입니다. 오문 군자 부당. 나는 군자가 부당, 이 당을 이루지, 편당을 이루지 않는다고 들었습니다. 군자 역당호. 그런데 군자 또한 당을 이룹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군치어 오위 동성. 임금이, 지금 이, 이때 임금은 이 노나라 소공을 가리키는 겁니다. 노나라 소공, 이 임금이 오나라에서 취했다. 취했다라는 그 오나라의 그 여인을 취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오나라의 장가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나라와는 위동성, 성이 같습니다. 자, 그런데 위지 오맹자, 오맹자라고 말을 하고 있다. 군이 지례, 임금이 예를 안다라면 숙부지례, 누가 예를 알지 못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무마기이고, 무마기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왈, 그러니까 공자가 말하기를 구야행, 나는 다행이다. 구유가, 내가 잘못이 있으면 임필지지, 사람들이 반드시 아는구나 또는 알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그것을 자, 이렇게 해석이 될 겁니다. 자, 근데 이 구절이 조금 이렇게 이 맥락이 모르면 어려, 어려운데요. 자, 아, 앞에서 다시 이렇게 보시면 진사패가 이 소공, 소공 이제 노나라 소공이죠. 소공이 얘를 아는 사람이냐라고 물으니까 공자가 뭐 아, 아는 사람이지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공자가 물러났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밖으로 나온 거죠. 그러니까 무마기가 이 공자에게 절을 하고서는 말을 합니다. 나는 군자는 서로 이렇게 편당을 짓지 않는다고 들었다. 그런데 군자도 또한 편당을 짓는단 말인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편당을 짓는 이유가 지금 임금, 이때 노나라 서공이죠. 그 임금이 오나라의, 오나라의 여인에게 장가를 갔으니까 갔는데 동성이라는 겁니다. 성이 같, 같습니다. 그런데 원래 성이 같은 사람하고는 결혼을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 이 겉으로 이렇게 노골적으로 드러날까 봐 이름을 약간 바꿉니다. 그러니까 원래 오맹자라고 하면 안 되는데 오맹자라고 한 거죠. 그래서 그 여인이 그러니까 이 결혼을 하게 되면 이름 붙이는 방식이 앞에다가 출신국 명을 이렇게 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출, 그, 그 출신국의 성이 있는데요. 그 성을 뒤에다 붙이죠. 근데 오나라는 성이 이 희씨니까, 그러니까 오희가 되어야겠죠. 근데 오희라고 하면 지금 노나라도 희씨니까 그게 이제 드러나 버리죠. 그러니까 오희라고 하지 않고 오맹자라고 이름을 살짝 바꿔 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 예법을 어겼다라고 지금 말을 하는 거죠. 지금 이 무마기가. 그러면서 헌단설가 그 노나라 소공이 예를 안다면 누가 예를 모르겠습니까? 라고 말하니까 공자가 거기다 대고 구야행, 나는 다행이다. 내가 잘못이 있으면 반드시 사람들이 그것을 알게 해준다. 또는 안다. 라고 하면서 지금 제자가 공, 이 공자 당신의 허물을 지적하는 것에 대해서 이건 굉장히 따끔하게 지금 지적한 거죠. 그 지적한 것에 대해서 되게 기뻐하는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시간은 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